안녕하세요. 오늘은 숲속 힐링 텃밭이 아닌 광주광역시 도시에 있는 바람개비 도시 텃밭에 나왔습니다. 숲속도 좋지만 오늘은 도시 텃밭에서 도시농부들은 어떤 작물을 키우고 또 십이월에 도시의 작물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더불어서 도시 텃밭을 하게 되면 어떤 것들이 좋은지 한번 알아볼까요? 첫 번째로 건강한 채소 먹거리를 직접 키워서 제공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마 케일도 있고 상추, 시금치, 아, 마늘을 키우고 있네요. 두 번째는 아, 아파트 숲보다는 녹지를 확보할 수 있어서 환경보호 차원에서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깨끗한 공기를 마실 수 있는 그런 효과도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파릇파릇한 어, 배추며 이런 자연을 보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하나의 좋은 또 쉼터가 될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도 어, 잠깐 커피 마시는 타임에 나와서 커피를 그 자연을 보면은 스트레스가 날라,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. 여기가 바람개비 텃밭입니다. 그리고 어, 또 손수 흙을 만지며 어, 씨앗을 뿌리고 키우는 재미와 어, 또 식료품, 그 키워서 식료품비를 또 채소비를 채소나 어, 과일 등을 또 절약할 식료품비를 절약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제 아마 어, 요즘 김장하면서 수육에 상추가 또 빠지시면 안 되죠. 맛있게 또 먹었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아직도 무가 한창이네요. 또 무엇보다 또 지역 그 친목 도모를 할 수 있는 어, 좋은 또 어, 모임이 될 수 있을 것 같고, 또 어떤 지역에서 텃밭을 함께 가꾼다는 그런 생각으로 그런 활동을 하면서 공동체를 또 텃밭 공동체를 형성할 수 있는 또 좋은 기회가 될 것도 같습니다.
참 부지런하게 월동심 준비도 하시면서 참 여러분들이 농사를 잘 짓는 것 같습니다. 마지막, 마지막으로 교육적 효과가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. 이 바람개비 텃밭도 어, 삼각초등학교라는 어, 그 초등학교 가는 길목에 있어서 초등학생들이 많이 지나가는데 어, 뭐 지금 보이는 배추, 무뿐만 아니라 토마토, 뭐 수박, 참외 이런 것들이 어, 이번 주 또는 다음 주, 한 달 후에 이렇게 가면서 커가는 과정들을 직접 볼 수 있어서 자연을 가르칠 수 있는 또는 식물의 성장 과정을 직접 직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교육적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딸기도 있네요. 십이월 또 얼마 안 남지 않았고 한데 뜻깊게 잘 마무리하시고 행복한 연말 보내시고요. 여기는 광주광역시 북구입니다.